전기실에 시체가 있었다고 하네요. 읍. 얘는 뭐하는 얘야? 컨셉을 이따구로 잡았어. 아니 얘 뭐하냐고? 보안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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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안실. 오, 쟤 뭐야, 쟤 뭐야, 쟤 뭐야. 리포트! 리포트! 시체 발견! 야! 야! 흰색. 로비 맨 밑방. 하얀색님 시체 못 봤음? 이거 하얀색 글자 의심스러운데? 야, 적당히 하라고. 너는 이게 읍을 하면은 봐봐. 읍 그만해봐. 봐봐. 적당히 해. 읍. 어? 읍 적당히 하라고. 어휴, 겨우 뗐네. 진작에 떼지 그랬어. 좀 떼달라고 말했는데. 야, 읍, 읍으로 떼달라고 하면 그걸 어떻게 알아들어. 조용히 하세요. 오케이, 크루원으로 시작. 오케이. 자, 미션을 열심히 해야겠죠? 일단 관리실 지도에 있는 이거 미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뭐야? 오! 뭐 너무 느리게. 야, 속도를. 오케이. 아, 좀 속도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그거를 넣어? 그런 것도 좀 봐줄 줄 알아야지. 너무 깐깐하게 굴어. 핑크양, 핑크래요. 핑크. 예, 핑크가 어딨냐? 뚠시. 뚠시 얘래요. 오케이. 뚠시는 흰색임 이렇게 말하고 있네. 뚠시를 죽이고 뚠시가 아니면 흰색을 죽이면 되는 거잖아. 어? 야, 일단 핑크, 핑크. 핑크 투표해. 진짜로? 진짜? 진짜로? 처음부터? 야, 야, 야. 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거 벌써 끝나면 어떡해 이거. 하하, 너무 빨리 끝난다. 아, 또 이거야. 아, 이거 속도. 슛. 아, 이게 왜 빨라? 이렇게. 너 진짜. 와, 이게 빠르다고? 아니, 뭐가 달라 대체? 아니, 저 진짜 이상해 저거. 카드 저거 단말기 저거 바꿔야 돼. 오류 있어 저거. 어? 카드 단말기 좀 새 걸로 바꾸지 그냥. impostor가 한 명이라 그런지 잘 못하네? 내가 impostor 했으면은 그냥 바로 끝내버리는 건데. 누구지? 자수해. 야, 자수하라고 하면 하겠냐?